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코스모신소재입니다. 코스모신소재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기관 쪽에서 갖고 있고요. 오늘 양매도가 나오면서 개인 쪽에서 강하게 들어오면서 거래량 증가하면서 밀렸어요. 일단 수급상으로는 좀 안 좋아지고 있다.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전저점에서 이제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탈하면 이제 안 좋은 거죠. 여기 이탈하면 최소한 뭐 이쪽 라인까지 46,500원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25일 날 이거 드렸는데 요거 날짜 바꾸고 다시 말씀. 뭐 조그만 N자형은 주고 이제 밀렸기 때문에 rebounding 나왔으니까 얘 없어진 거고요. 얘도 없어지고, 얘 보시고, 얘도 이제 고점이 올라왔으니까 없어졌겠죠. 이제 현재 상태에서 여기 56,400원은 일단 저항이고요. 그다음 바로 앞에 요 구간도 저항이 될 것 같아요. 이쪽 구간 이제 저항이 이제 생겼겠죠. 그럼 54,400원, 54,400원, 네, 56,400원, 58,900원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현재 상태에서 이제 조그만 N자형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왔고 저점이 여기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56,400원을 그냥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넘어가서 56,400원 때리고 눌렸을 때 요 구간을 지켜줘야 되겠죠. 그래야 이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요 정도. 뭐 58,900원이나 요 고점 눌렸을 때 또 이 밴드 구간 또 지켜주면 되잖아요. 올라가고 눌리고 요런 식으로 전고점 눌렸을 때는 요 밴드 구간을 또 지켜줘야 돼요. 그래야 올라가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런 N자형이랑 얼추 비슷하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슈팅 나오면 이런 N자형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는 현재 상태에서 마지막 최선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복사를 해서 얹으면 요까지 일단 밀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중심축 자리가 요 정도, 요 오늘의 저점 정도, 요 정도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일단 크게 빠지게 된다면 그냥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밀렸으니까 이게 이제 ABC로 빠지는 자리거든요. 여기까지. 그럼 47,600원인데 요 구간은 좀 애매해요. 지지라인이 없어요. 현재 상태에서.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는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빠지는 이라고 46,000원대 요 구간에 잡는 게 조금 더 안전하게. 아니면 요 구간에서 잡으면 여기 49,700원에서 48,800원 사이에서 잡으면 여기가 이탈된 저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넘어갈 때 힘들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